왜? 너무 쉬는 시간 짧았어? 어우, 윤서 오는 동안 쌤이 중간중간에 재밌는 얘기 많이 했었는데 아쉽게도 윤서는 동영상도 안 봐가지고 재밌는 얘기를 다 알 수가 없구만. 자, 구십팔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물론 그 차동쌤 시간에 이미 한 번씩은 다 개념 설명 배웠었지? 연립 일 차 부등식. 음. 뭐 그러면 선생님이 뭐 설명해 줄 건 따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 방정식 하던 대로 연립해서 서로 겹치는 부분을 찾는 게 되겠다. 음. 겹치는 게 없으면 해가 없다. 겹치는 게 있으면 해가 있다. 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짜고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문제. 자, 그냥 이것도 그냥 확인차 그러면 대표 문제 설명 안 풀고 너희들 잘 알고 있는지만 짚고 넘어갈게. 칠백십삼 번 한번 풀어봅시다. 칠백십삼 번. 잘 알면 선생님이 굳이 설명 안 하고 시간 낭비니까. 어, 이거 그림으로 나타내서 푸는 것도 다 배운 거니? 수직선으로? 응, 네, 이따 쌤이 돌아다니면서 확인할 테니까. 다음에 다음에 응? 오! 와이 식스 에이치 엑스 K. 잘했어. 정말 잘했어. 근데 틀렸어. 응. 너? 나니?
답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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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했잖아. 지금 두 개 두 개 나왔잖아. 그 연립했어. 그림 그리는 거 혹시 배웠어? 그림? 응, 얘랑 또 걔. 응, 연립해서 어떻게 하지? 그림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거. 찹스틱. X는 사보다 작다. 어, X는 또 그거 수직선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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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요시. 자, 선생님 봅시다. 오! 와우! <laughs> 자, 물론 그럴 수 있어. 오케이. 괜찮아. 자, 선생님 다시 처음부터 짚고 넘어가 봅시다. 자, 얘 풀면 어떻게 되지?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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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삼 엑스 더하기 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X에 대한 부등식으로 바꿔줘 봅시다. 이항시키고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네. 그죠? 랑 얘. 얘도 풀어주면 x 더하기 일이 삼 엑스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는 칠이 되겠다. 이와 마찬가지로 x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넘겨주고 넘겨주면 이 x가 팔보다 작겠다. x는 사보다 작네요. 그지? 연립하자. 연립. 연립한다는 것은 공통적으로 겹치는 x값을 찾는 거지. 수직선으로 나타냅시다. 하나, 얘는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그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는 건 우리 음의 방향, 양의 방향 있잖아. 마이너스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겠네. 맞아요? 빵꾸 같다도 되지. 등, 등호가. 그러면 마이너스 사도 포함이 되니까 빵꾸를 이렇게 막아주는 거였지. 또한 얘는 x가 사보다 확실히 작대. 확실히. 빵꾸 뚫어주고 이렇게 하는 거지. 두 선분이 두 개가 겹치는 게 어디야? 얘랑 얘. 선이 두 개가 생기는 곳은 이 부분이다. 즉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가 이 얘도 만족시켜주고 얘도 만족시켜주는 x값이라는 거지. 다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가 정답이 되겠죠. 넘어가야 될까? 아니면 더 풀어야 될까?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자, 이어서 그러면은 칠백십육 번도 한번 너희들이 풀어보자. 칠백십육 번. 이걸 지금 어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고 이것도 잘 안 된다면은 다음 내용부터는 선생님이 다 하나하나 짚고 넘어갈게.
정수 x값의 합. Yes. Yes. 정답. 어우, 부등식 마스터했는데 더 이상 가르칠 게 없구만. 좋아. 과연 우와! 다 정답. 그러면 넘어가도록 합시다. 안 풀어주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간단하지? 그냥 어 우리 연립방정식 하는 때처럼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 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다들 잘했어요. 자, 이제 슬슬 어 복잡하고 특수한 해가 나오는 연립 부등식을 푸는 문제가 나오네. 어, 귀찮아라. 귀찮은 문제니까 선생님이 풀도록 할게요. 와, 뭐야, 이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적어야 돼? 난리 나는구만. 자, 여러분들은 칠, 아유, 이거 다 이거 너희들이 해봐야 이게 느는 건데. 그래, 일단 쌤이 문제 적고 있는 동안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봅시다. 천천히 선생님 적고 있을게요. 아주 이때다 싶어서 쉬고 있구만. 이건 귀찮으니까 한 번에 그냥 통으로 갈까? 여기도 계산하면서 해야지.
오케이, 좀 더러운 건 다 계산하면서 해야겠다, 선생님. 여기도 통분하고 가야지. 육으로 곱하면 여기도 십 곱하면서 해야지. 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육. 다 적었다. 풀어봤나요? 교회는 푹 쉬었어? 푹 쉰 규범이는 쌤이랑 같이 찾아보자. 자, 이거 그냥 계속 연립해서 해가 없는 거 찾아내. 해가 없는 거. 일단 뭐 하던 대로 해보면 되지. 여기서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 되겠다. 맞나요? 응. 넘겨주고 넘겨주면 여기서의 x의 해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네. 자, 여기서는 넘겨주고 넘겨주면 오보다 작다가 나오네. 마이너스 일과 오 사이에 x 있지? 응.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무조건 해가 있겠다. 일 번은 해가 있네요. 이 번 얘도 그냥 계속 풀어주면 돼. 십이 마이너스 사 x가 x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 넘겨주고 넘겨주면 x가 사보다 크다가 나오네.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보다 작다. x는 영보다 크다가 나온다. 즉 사보다 크고 영보다 큰 x의 공통범위는 얘가 나오겠다. 해가 있네. 얘도 일단 해가 있어. 자, 얘도 쌤이 정리하면서 했어. 삼 번 보면 뭐 분수꼴, 소수꼴 나오는데 귀찮아서 통분하면서 했어. 바로 풀어보자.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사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일보다 큰 x가 많지. 영, 일, 이, 삼 해가 있네. 사 번 보자. 얘도 통분하면서 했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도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를 넘겨주면 칠 엑스. 여기도 넘겨주면 마이너스 십사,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어? 자, 얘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인데 얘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래. 겹치는 부분 있니? 하나도 없네요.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따이쪼보하죠. 넘어가도록 합시다. 중요 중요 왕중요 유형 사 번 보도록 할게요. 안 풀어줄래? 칠백이십삼 번 풀어봅시다. 칠백이십삼 번. 어, 미리 풀고 있었구나. 아주 멋쟁이야, 멋쟁이.
요, 굉장히 빠른데. 지금 차동쌤 시간에 이 차 부등식 나오고 있나? 어, 그럼 일 차 부등식쯤이야. 그래서 너희들 다 잘하고 있구나. 슬슬 진도가 거의 다 따라잡구만. 후! 호! 정답. <laughs> 왜 지우개에 손을 올리고 있어? Yes. Yes. 어, 뭐야? 다들 굉장히 잘하는데? 근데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풀었다고 해서 또 넘어가면 숙제가 점점 많아지겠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넘어갈까? 아니면 여기서 몇 문제 더 풀어볼까? 대답이 없으면 대답이 없구만. 넘어갑시다! 자, 백이 페이지 펴시다. 백이 페이지. 연립 일차 부등식이 해를 갖거나 해가 없는 경우, 자, 해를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어, 뭐야? 오케이, 이것도 직접 풀어볼 거야? 오케이. 그러면 칠백이십칠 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칠백이십칠 번. 이 곱하면서 해야지. 얘는 x 이항시키면서 해야지. 이엑스는 육보다 작다.
음, 정수 A의 최소값. 음, 음, 얘도 해주면 해가 존재한대요. 우. 음, 음, 어, 정수 A. 자, 일단은 뭐 잘하는 친구도 있나요? 쌤이랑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음. 자, 얘는 쌤이 그냥 바로 계산했더니 x가 삼보다 작다가 나왔어. 즉 삼보다 왼쪽으로 이렇게 수직선 그리면 되겠다. 맞니? 두 번째, 얘도 선생님이 x에 대해서 정리하니까 이렇게 좀 띠꺼운 x의 범위가 나왔네. 이게 해가 존재한다는 것은 어떻게 돼야 돼? 만약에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보다 크면은 둘이 겹치는 부분이 있니? 없네요. 없지? 즉 적어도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보다 왼쪽에 있어야만 겹치는 부분이 생기겠다. 맞니? 즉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보다 무조건 작아야겠다. 얘 등호 붙여야 되니 말아야 되니? 등호 붙여야 돼 말아야 돼?
등호를 붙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얘는 삼보다 작다야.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이 된다는 것은 똑같이 이렇게 되겠지? 겹치는 거? 아까 우리 방금 전 얘기에서 없다고 했었지? 등호가 같아도 안 돼. 확실히 작아야 돼, 확실히. 자, 그럼 이제 A에 대한 부등식이 됐으니까 얘를 풀어주면 되겠다. 양변 이 곱합시다. 삼 마이너스 이에이는 육보다 크다. 이항시키고 이항시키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 를 만족시키는 정수 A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점 오보다 큰 정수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 자, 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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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드디어 중요 중 왕중요 봅시다. 활용 십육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있대요. 여기서 소금을 추가하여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도록 하겠대. 이야, 이거 이제 지겹지 않니 얘들아? 이거 사실 너희들 이미 배웠어. 중학교 때 부등식으로. 어, 우리 일 차 부등식 이미 배웠잖아. 중학교 이 학년 때. 응? 에이? 처음 보는 건데요. 소금물. 자, 소금물에 대하여 다시 한번 복습해봅시다. 자, 십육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 안에 소금물의 양을 어떻게 구했지 우리? 백분의 십육 곱하기 소금물의 양 해야 소금의 양이 나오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거 그나마 쉽게 하는 방법은 모두 소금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꿔주는 게 가장 베스트야, 베스트. 자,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자, 소금만 추가하는 거지, 소금. 소금물은 이백 그램 고정돼 있어. 자, 시작하자. 자, 백분의 이십 퍼센트에서 원래 이백 그램의 소금물에다가 추가로 소금을 추가하겠대. 그게 얼마인지 몰라. X라고 둡시다. 그럼 이게 이십 퍼센트에 들어있는 소금물에서의 소금의 양이지? 맞나요? 응. 맞지? 나이죠? 어. 얘보다 이상이다. 무엇이? 십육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 많이 십육 퍼센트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양이지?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소금만 넣겠대, 소금만.
음, 십육 퍼센트 들어있는 소금의 양 더하기 추가적인 소금의 양. 또 백분의 이십오, 여기선 전체 소금의 양, 소금의 양에서 이십오 퍼센트다 로 식을 쓰면 되겠다. 어, 이 정도 괜찮아? 음, 를 풀어주면 이제 끝나겠지. 이제 양변 전개합시다. 백 곱하기 백. 백 곱하면은 이십 곱하기 얘니까 이십, 이십 엑스 더하기 사천 보다 크거나 같고, 뭐가? 십육 곱하기 이백 하면은 허! 삼천이백 더하기 백 엑스. 어? 뭐야? 어, 그지? 여기도 백 곱하면 백 곱하면 이십오 곱하기 이백은 오천인가? 이십오 엑스가 되니까 아까 유형이랑 완전 동일해졌지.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하면 x값의 범위가 나오겠네. 이항시키고 이항시킵시다. 팔백보다 크다. 팔십 엑스가 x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 소금의 양이. 자, 여기도 뿅롱 꼴롱 하면은 칠십오 엑스는 작다. 천팔백보다 작다. 오로 약분해볼까? 십오 엑스는 삼백육십보다 작다. 한 번 더 되네. 또 합시다. 삼 엑스는 오로 하면 오, 칠에 삼십오 이렇게 된다. 또 삼으로 한 번 더 하자. 이십사. 따라서 x는 십보다 크고 이십사보다 작네요. 뭘 구하래? 얼마나 더 넣어야 하는지 소금의 양을 구하시오. 십 그램 이상 이십사 그램 이하가 정답이 되겠다. 답이랑 똑같이 나와 있네요. 자, 쉬운 거 하나만 풀어보고 마무리 지읍시다. 칠백삼십이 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뭐 했어 지금? 오십 분인데 왜 안 끝내주지? 평소에 오십 분이면 끝내줬잖아. 그래서 쉬운 문제를 줘서 쉬운 문제 칠백삼십이 번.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백십구 이상 백이십구 미만. 세 홀수 중 가장 큰 홀수를 구하시오. 변수 어떻게 잡을 거야? 변수.
오. 오. 그게 연속하는 세 홀수인가? 만약에 x가 삼이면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은 이랑 사라서 짝수가 되는데? <laughs> 아, 답은 아, 여기지? 음! 정답. 빨리 가고 싶구나, 윤수야. 자, 봅시다. 빨리 볼게요. 자, 연속하는 세홀수 이거 변수 어떻게 잡아야 돼? x로 잡읍시다. x 가운데 숫자를. 자, 그러면 홀수던 짝수던 무조건 홀수 다음에 짝수고 짝수 다음에 홀수지. 두 칸 건너뛰어야지, 두 칸. 즉 x라고 잡으면 x 전에 있는 홀수는 x 마이너스 일, x 앞에 있는 숫자는 x 플러스 이가 되겠다. 이 연속하는 홀수의 합이 백십구 이상 백이십구 미만이래요. 셋의 합을 구해보자. 삼 엑스가 되겠지. 삼 엑스가 백십구 이상 백이십구 미만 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니? 응. 양면 삼으로 약분합시다. 삼분의 일일구 x 사십삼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x가 얘가 뭐가 될까? 백십구를 삼으로 약분하면은 삼, 삼은 구, 이십구니까 삼, 구, 이십칠, 삼십구 점 얼마 얼마가 나오네. 자, 그럼 삼십구 점 얼마 얼마보다 크고 사십삼보다 작은 것 x 중에 홀수를 만족하는 x가 뭐야? 사십? 안 되지, 짝수니까 사십일이 돼야겠지? 헤헤, 답은 사십일. 리! 아니라 가장 큰 홀수라고 했으니까 가장 큰 홀수는 사십일 더하기 이인 사십삼이 되겠지? 갑시다. 숙제 백이 페이지까지 꼭 해보도록 합시다. 목요일날 시간표 착각하지 말고 꼭 정해진 시간 준수해서 오도록 합시다. 다들 고생했어요.